쭉, 쭉. 안돼. 전사 무. 어? 여민정? 잠시만요. 여민정 성우라 치면은 잠시만요. 여민정?
어깨 안마해줄까?
지식의 영웅.
나 잘해.
오, 맞네. 맞네요. 맞네. 여민정 성우 맞네요. 기사 맞네. 스무 살이고 십 년 흘렀구나. 오, 십 년 흘렀네. 아, 미친. 총이 진짜 총이네. <laughs> 진짜 총. 와, 다 쓴다. 근데 전무가 총이구나. 아니, 그냥 그때 같은 경우는 그냥 농담 따먹기로 게틀링 쓰지 않을까? 진짜 게틀링 쓰네? 한손검, 방패, 양손검, 활, 라이플, 악세사리. 공주의 부적 삼 초 동안 피해 일 회를 무효화시킵니다. 미쳤다. 모르죠? 한손검 쓰고 머신건, 라이플을 연사해 적을 공격합니다. 공주의 부적 삼 초 동안 일 회 피해 무효화시킵니다. 전사네? 마기톤 필드를 생성해 주변 대상에 초당, 어, 삼백칠십 퍼센트의 만큼 피해를 줍니다. 강화탄, 라이플 일반 공격 시 탄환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적을 관통합니다. 강화탄 적중 시 무속성 저항을, 야, 미쳤잖아. 야, 씨. 야, 필수네요 이것도. <laughs> 자, 그 다음에 적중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마기톤 에너지 폭발에 초당 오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주고, 어, 대상의 무기기술 충전 속도 이 초 동안 삼, 대상의 무기기술 충전 속도를 이 초 동안 삼십 퍼센트만 감소시킵니다. 일 초에 한 번 발동합니다. 와, 이것도 미공 같은 느낌이네. 야, 이거 확실히 미공 잡겠다. 아니, 이젠 함께하라 하더만은 이제 미공을 잡아버리네.
대상이, 어, 그러네. 그러니까 상대방의 무충을 늘려버리는 거네. 어, 스킬을요. 맞죠, 맞죠. 늘리는 거네. 와, 씨. 지금 봤을 때, 어, 뭐, 아레나, 레이드, 뭐, 사냥, 뭐, 다 좋아 보이는데? 어, 그렇겠죠. 소이란 건데 있겠지. 안 그래? 와, 미쳤다. 그러게요. 원딜 메타가 다시 올 것 같아요. 이래 되면은. 어, 원딜 메, 얘가 만약에 원딜이겠지. 이래 되면은 원딜 메타 와. 그러면은, 와, 미쳤는데? 파티 버프가 뭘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리는 떡상이에요. 어, 일단 나리는 떡상이야. 그래, 지금 뭐 아에바 나리 기사덱. 만약에 기사가 그냥 단순하게 체력 버프라 치면은 아에바 나리 기사덱이 떡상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이제 빗덱이 확 죽은 거야, 진짜. 그 다음에 최대 레벨 증가 칠십일 확장. 보유 중인 영웅 레벨 칠십 이상 영웅들은 업데이트 이후 즉시 레벨이나 경험치 게이지 증가하고, 어, 팔십 레벨 가네요. 어, 팔십 레벨. 팔십 레벨. 어, 팔십 레벨. 그 다음에 팔십 레벨 피해 감소, 던전에 팔십. 어, 진화석 개수. 와, 일 점 육 개다. 지금이 일 점 사 개인데 일 점 육 개라고? 맞죠? 지금 일 점 사 맞죠? 그쵸? 일 점 사인데 일 점 육으로 올라간 거네. 와, 씨. 골드 좀 오르고 경험치 오르고. 음. 자, 부유성 상점 개선. 영웅 진화석들이 더 이상 판매되지 않습니다. 오, 소울 각성 상점 등장률이 증가하고, 신규 상품 각성석 등장률 증가, 강화형 망치, 노말 영웅 영웅 아 노말 영웅 진화석 추가, 잼 판매 상품, 각성석, 어 강화형 망치, 노말 영웅 진화석, 옥변 변경 수탕 추가, 기존 대비 기대 획득량이 소폭 증가하고 전각 증가하고, 오, 전각을 좀 더 푸는 거다 이거. 어, 이게 어쩌면 전각을 더 푸는 거네.
그러니까요. 필요하긴 했지. 카마존랜드 새 시즌 아가사 상점 부활, 회복처럼 즉시 효과를 발휘하는 상품을 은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엘리트 보스 전투에서 승리한 뒤 전리품으로 부활, 회복 같은 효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쉼터 스테이지에서 영웅을 부활시키거나 저주를 제거할수록 선택지가 추가되고 기존의 저주 아티팩트가 일반적인 아티팩트와 분리됩니다. 누아르 테마 시즌어 아티팩트와 특수 이벤트가 구성됩니다. 어... 아, 소지 저주만큼! 음, 저주 개수만큼. 어, 저주 메타 오네요, 저주 메타. 이제는 파인애플 피자 먹어야 돼. <laughs> 지옥에서 온 파이, 어글리 부츠, 누군가의 졸업 앨범, 통곡의 함, 발가락 부스세기. <laughs> 이거 보기만 해도 뭔지 알겠다. 화염의 낙인, 제인의 형틀, 무지개 케이크. 음. 오! 영웅 밸런스상. 루피나 미쳤다. 치명 또 상향하네? 어, 치명 또 상향하네요. 그리고 일부 영웅 개선 또 보자. 란 일반 공격 효과 추가, 백력권 충전 시 무충 충전 시간 영 점 이 초 감소. 아라벨 일반 공격 시 이동 속도가 약 기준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 오, 란도 상향하고. 야, 씨. <laughs> 비스 상향하네 또. <laughs> 자, 전용 옵션 효과가 개선되고 tooltip 표기가 상세화됩니다. 적중 시 에너지가 폭발해 초당 공격력에 이십 퍼센트만큼 광역 피해를 주고, 어, 근접 방어력을 오 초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일 초에 한 번 발동합니다. 음... 음... 상세화네요, 상세화. 근데 체력이라 가지고 역시나 상시긴 해. 어, 상시긴 하거든요. 전용 옵션이 개선됩니다. 특수한 grenade 속도와 사거리 대비 기존 약 육 퍼센트 증가합니다. 피해량이 초당 오십오에, 오십에서 칠십오로 증가합니다. 바운스 플라즈마 grenade 시전 시 준비 동작을 영 점 이 초 줄어들고 시전 후 대기 시간이 영 점 삼 초 줄어듭니다. 어... 여튼 또 상향해줬네요. Volcanic Horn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발동. 아, 이것도 크긴 커. 음, 크긴 커요. 왜냐면 화염강타가 이게 바리로 쳤을 때는 그거거든. 이제 신속탄이거든.
이거는 써봐야 되겠네. 아직 모르겠다. 어, 써보긴 해야겠네. 협동전. 방 만들기. 방 코드를 공유하여 해당 방에 입장하시. 오, 오, 좋네요. 야, 이러면 완벽하지. 아레나 개선. 신규 맵 추가됩니다. 아레나 화면 비율이 십육 대 구로 고정되고 아레나 상자 버프 적용 방식이 변경됩니다. 상자 버프 적용이 속성 공격력 및 피해량 버프와 하변산에서 고변산으로 변경됩니다. 고변산으로? 고비라고? 더 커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는 더 커진다 봐야 되나? 더 세지는 거면은 빡세죠. 어. 근데 상자 어쨌든 더 먹어야 돼. 그 다음에 지식 달성 아이콘 추가 및 관련 유아이 이건 같네. 장비 아이콘에서 달성을 알리는 아이콘이 추가됩니다. 지식 달성 아이콘은 해당 아이템 포함인 모든 지식과 컬렉션을 달성에 해당 표시됩니다. 음... 비기너 미션 추가. 십일 지역. 어, 십일 지역. 오, 보여주네요, 이렇게. 어, 보여주네. 공증 일 퍼 새로운 고충. 기타 오류 및 수정 개선. 특정 영들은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을 달성해야만 스토리 프로필을 이용할 수 변경됩니다. 장비 costume lightsaber의 명칭은 라이트 샵으로 변경되고 고정, 고정, 고정에서 하나의 보조 선택했을 때 다른 보조 옵션을 선택하면은 기존에 선택한 보조 옵션이 해제대로 변경되고 서약, 서약의 귀걸이 방어력 최소 수치가 소수점 이하에서 잘못 적용된 점 수정하고 가디언 신본부 티켓이 디자인 변경되고 음, 유니크 성장 패키지 미래 기사, 어, 미래 기사 신규 패키지 보자. 설날 특가 천오백 점에다가 십만 골드에다가 이십만 경험치, 그리고 어, 삼 회고 스태미나 오백 개, 설날잼 패키지 삼 회에서 팔천백에다가 옵션 변경 스톡 열, 어, 세 개에다가 고정 열 개, 어, 영웅 성장 패키지 스태미나 오백 개에다가 히크 이백 개. 의외로 정각이 아니네요. 그리고 프리미엄 소환 패키지 구매 가능 횟수 하나, 에픽 초월망치 하나, 그 다음에 전설 각성석 삼십 개.
십 일간, 어, 십 일간 이천, 이만, 이거, 이게 십이만 원이겠다. 어, 이거 십이만짜리인갑네. 아, 이거 크네요. 어, 이거 크다. 진짜 크다. 그 다음에 신규 픽업. 길드레이드 스페이스 오디세이. 오, 이거네요. 겨울 성장 지원 패키지 이벤트. 기존 유저, 시, 어, 신규 유저 해서 또 뿌리네요. 이거는요. 어, 이것도 뿌리는 거네. 크으, 공짜네 이거는요. 어, 공짜네. 야, 이건 뿌리는 거네. 그래, 이건 공짜 패키지. 이거는 육천 개에다가 골드도 있고 커피도 있고, 어, 망치도 있고. 그 다음에 코스튬 초콜릿 청춘 미래기사, 초콜릿 열정 아이돌 에바, 초콜릿 고백 미래공주, <laughs> 초콜릿 큐피드 가브리엘, 방패 스태프 나오네. 허, 허이 나오네. 진짜 나오네. 그때 참치 양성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나왔네요.